안녕. <laughs> 비둘기. <laughs> 비둘기를 잡을 뻔했어요.
Wow.
재밌고 <laughs> 의미 있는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.
환경 캠페인 하면서 되게 좋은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촛불 나고 이제 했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환경 지키는 이런 캠페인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 지구가 상당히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런 캠페인 하나하나가 모여서 저희 지구를 바꿀 수 있다 생각하고요. 앞으로 이 활동이 점점 더 커져서 나중엔 유엔까지 <laughs> 닿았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좋은 활동인 것 같고요. 네, 재밌었습니다.
친구들이랑 갑자기 계획이 생겨서 나왔는데요. 이런 캠페인 하니까 그래도 뭔가 좀 뜻깊은 하루인 것 같고요. 앞으로 이런 거 많이 하면 좋겠어요.
레몬밤 줘서 너무 좋아요.
캠페인에 참여하면서 이번 산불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었고 환경을 지키는 목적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
벚꽃이요. 저 은방울도 좋아해요. 제일 좋아하는 꽃은 그 뭐더라? 그 무궁화 색깔이 이뻐서 좋아하고요. 꽃은 그냥 그 뭐더라? 나무 같은 거는 그냥 다 이뻐가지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.
복숭아 나무 좋아합니다.
저는 저희 동네에 있는 소나무를 가장 좋아합니다.